이 지금 경화하고 있는 거잖아요.
최근 거미의 감각기관을 모방한 전자소자를 업그레이드한 김태일 교수.
잘 되는 게 거미가 갖고 있는 cuticular pad라고 하는 점탄성 감각기관 필터 소재를 모방하기 위한 젤라틴이라고 하는 소재고요. 이 소재는 키토산이라고 하는 소재입니다. 두 개를 합치게 되면 물리적인 자극이 오게 됐을 때 그 딱딱한 정도가 변하는 새로운 소재가 완성되게 됩니다.
거미 다리에는 진동을 감지하는 균열 말고도 점탄성 패드가 있는데요. 감각기관 주변의 잡음을 제거해주고 필요한 신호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적의 배합 비율과 온도 조절 등 다양한 조건들을 충족하기 위해 꼬박 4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마침내 거미 다리 속 패드를 모방한 하이드로젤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젤은 낮은 진동수에서는 액체처럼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반면 물리적인 힘이 가해지면 금세 딱딱하게 변하며 거미 패드의 특성을 그대로 구현했는데요.
어떤 비율로 어떤 material인지, 그리고 온도를 얼마나 가하면은 어떤 특성이 있고, 그리고 온도가 낮으면 어떤 특성이 있는지 등등을 알아내기 위해서 한 4년 정도는 그 소재를 개발하는데 썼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바이오 소자에 이제 접목시키는 연구는 한 2, 3년, 2년 정도 더 했고요.
오랜 시간에 걸쳐 거미 패드를 완벽하게 재현해 기존 전자소자의 큰 걸림돌이었던 잡음을 제거한 초고민감도 전자소자를 만들어냈습니다.
낮은 진동수의 자극을 줬을 때는 소프트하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높은 진동수를 줬을 때는 이건 딱딱한 정도를 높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노이즈와 같은 낮은 진동수의 자극들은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소재가 소프트해짐으로 해서 에너지들을 흡수해서 노이즈를 없애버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은 진동수의 자극이 오게 되면은 이 소재가 딱딱해짐으로 해서 그 신호들을 전달시키는, 그래서 센서로 하여금 그 신호들을 잘 측정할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거미의 특수한 성질을 모방해 고성능의 전자소자를 개발한 김태일 교수. 세계적 과학저널 사이언스의 연구 결과가 실리며 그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생체 모방학자가 됐습니다.
다양한 생체 신호를 측정할 수도 있겠지만 맥박을 예로 들자면 저희 소자는 맥박을 지속적으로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간헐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분들을 아침에 이런 문제가 잘 생기는지, 겨울에 잘 생기는지 이런 등등의 여러 데이터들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상시간 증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문제가 있으면 바로 약물 투여라든지 뭔가 이제 병원으로 가실 수 있도록 모실 수 있는 그런 바이오 소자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